효과음 D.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 바로 손가락 끝을 바늘로 찌르는 것입니다. 핏방울을 기계에 묻히고 숫자가 뜨기를 기다리는 그 5초. 마치 죄수가 판결을 기다리는 기분이죠. 오늘 당신의 숫자는 어땠나요? 안도하셨나요? 아니면 한숨을 쉬셨나요? 병원에서는 말합니다. 살을 빼세요. 운동하세요. 기름진 건 피하세요. 그래서 당신은 좋아하는 삼겹살도 끊고 퍽퍽한 닭가슴살과 현미밥을 씹으며 버텼습니다. 그런데 왜, 도대체 왜 약의 용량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만 가는 걸까요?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던 그 건강 상식이 사실은 우리 몸을 망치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평생 당뇨약을 먹어야 한다는 말이 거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라면요. 오늘은 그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전하는 말린 메릿 박사 역시 여러분과 같았습니다. 의사였지만 그녀 자신도 건강 문제로 고통받았죠. 치아 문제, 부정맥, 그리고 치솟는 혈당. 교과서대로 했는데 몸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엔진에 잘못된 연료를 넣고 있다. 여러분의 몸속을 상상해 보세요. 세포라는 집에 당분이라는 손님이 들어가려 합니다. 이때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바로 인슐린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사증후군을 앓고 계신 분들의 몸 상태는 어떤 줄 아세요? 열쇠 구멍이 껌으로 꽉 막혀버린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인슐린 열쇠를 돌려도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당분은 갈 곳을 잃고 혈관을 떠돌며 혈액을 끈적하게 만듭니다. 의사들은 말하죠. 열쇠가 부족하니 주사로 열쇠를 더 뿌립시다.
하지만 문제는 열쇠 부족이 아니라 막힌 구멍입니다. 인슐린을 더 투여할수록 우리 몸은 점점 더 둔감해집니다. 그리고 남는 인슐린은 끔찍하게도 우리 몸에 지방을 저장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약을 먹을수록 살이 찌고 살이 찌면 혈당이 더 안 잡히는 지옥의 굴레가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는 지방을 악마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마트에서 무지방, 저지방 식품을 고르죠. 하지만 메릿 박사는 단언합니다. 범인은 지방이 아니다. 지방을 뺀 자리에 무엇이 들어갔을까요? 맛을 내기 위해 들어간 엄청난 양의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자, 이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우리 몸은 사실 하이브리드 자동차입니다. 설탕, 포도당을 태울 수도 있고 지방을 태울 수도 있죠. 당뇨는 설탕 엔진만 과도하게 돌리다 엔진이 과열된 상태입니다. 이제 지방 엔진을 켤 차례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계란 노른자, 버터, 아보카도, 올리브유, 고기의 비계, 이것들은 혈당을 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슐린을 자극하지 않아 췌장에게 휴가를 줍니다. 배고픔 없이 포만감을 주어 간식을 찾지 않게 만들죠.
그렇다고 무조건 기름만 퍼먹으라는 게 아닙니다. 책에는 60초 치트 시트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식사 전 딱 60초만 투자해서 무엇을 먹을지 결정하는 겁니다. 원칙은 간단합니다. 자연 상태 그대로인가?
많은 분이 과일은 자연식이니 괜찮아 라며 식후에 과일을 깎아 드십니다. 하지만 현대의 과일은 과거의 과일이 아닙니다. 당도가 개량된 사탕에 가깝습니다. 특히 갈아 마시는 주스는 혈관에 설탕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를 공개합니다. 식사 15분 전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 스푼을 타서 드셔보세요. 시큼한 이 한 잔이 근육이 당분을 더 잘 흡수하도록 도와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최대 30%까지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운동은 어떤가요? 헬스장에서 1시간씩 땀 흘리며 런닝머신을 뛰어야 할까요? 메릿 박사는 고개를 젓습니다. 과도한 유산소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시켜 오히려 혈당을 높일 수 있습니다. 대신 스마트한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고강도 인터벌 운동 들어보셨나요? 숨이 턱 끝까지 찰 정도로 딱 1분만 격렬하게 움직이고 쉬는 겁니다. 단 몇 분의 투자로 근육의 인슐린 감수성을 폭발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 스쿼트 20개, TV를 보다가 제자리 뛰기 1분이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간과하는 가장 큰 적은 마음에 있습니다. 상사에게 깨진 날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혈당이 오르지 않던가요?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전투 모드로 돌입해 에너지를 쓰려고 당을 혈액으로 뿜어냅니다. 싸울 일도 없는데 말이죠. 그래서 잘 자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뇌를 당분 중독 상태로 만듭니다. 하룻밤만 못 자도 인슐린 저항성은 치솟습니다. 밤 11시 이전에 잠드는 것, 이것이 어떤 명약보다 강력한 혈당 강하제입니다. 이제 당신의 식탁을 상상해 봅니다. 아침엔 설탕 가득한 시리얼 대신 버터에 구운 계란과 야채를 먹습니다. 점심엔 밥량을 반으로 줄이고 고기와 잎채소를 배부르게 먹습니다. 간식 생각이 나면 견과류 한 줌을 씹습니다. 며칠이 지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오후만 되면 찾아오던 참을 수 없는 졸음이 사라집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손발 저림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혈당 측정기에서 그토록 원하던 숫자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책의 목표는 평생 관리가 아닙니다. 당뇨로부터의 졸업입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위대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동안 잘못된 재료를 넣어주었을 뿐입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모든 약을 끊으라는 위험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식단을 바꾸고 몸이 변하면 의사 선생님이 먼저 말할 겁니다. "어? 수치가 너무 좋아졌네요. 약을 줄여봅시다." 그때의 짜릿함을 상상해 보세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냉장고에 있는 가공 주스와 달달한 소스를 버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다음 식사에 지방을 조금 더 추가해 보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똑똑합니다. 혼자서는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지식이라는 지도가 있다면 길을 잃지 않습니다. 스마트 블러드 슈가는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기술이 아니라 잃어버린 당신의 삶과 활력을 되찾는 여정입니다.
진단명은 당신의 운명이 아닙니다. 당신은 환자이기 이전에 회복할 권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내일 아침의 혈당 수치가 두려움이 아닌 내 몸이 변화하고 있다는 설렘으로 바뀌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은 책 스마트 블러드 슈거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용 방법이 다를 수 있으니 식단을 급격히 바꾸거나 약물을 조절할 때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 건강한 삶을 함께하세요. 지금 바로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변화는 거기서 시작됩니다.